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외식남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래서 뜨끈뜨끈한 국밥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온 곳은 대전 IC 근처에 옥천 순대족발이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냄새도 안 나고 양도 많고 굉장히 맛있다는 후기들이 많아서 오늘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같이 가시죠. 여기 좋은 점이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네요. 주차하면 바로 한 10m, 20m에 이렇게 옥천 순대족발이라고 보여요. 뭔가 맛집 포스가 느껴지는데? 자, 배추김치, 후추 있고 들깨가루 있고 새우젓. 기본 찬이 부추. 와, 부추 실하다. 부추, 소면, 그리고 쌈장, 양파랑 매운 고추, 배추김치, 그리고 깍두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매운족발이라는 상호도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매운족발도 맛있는 곳인 것 같아. 그래서 우리 매운족발 하나 시켜볼까요?
숫자 있나요?
저기 사장님, 매운족발 소짜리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와, 국밥에서 냄새가 별로 안 나네요. 순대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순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와, 간이 돼서 나오네. 맛있는 거 보여요? 지금 배고파서 손이 떨리고 있어. 어우, 국물 괜찮다. 약간 쿰쿰한 냄새 조금 나는데 진하고 맛있어요. 여기다가 토핑을 좀 해봅시다. 오, 엄청 맛있어 보인다. 찐 맛집의 스멜이 올라오는데? 자, 어우, 좋아. 감사합니다. 야, 와, 이거 미쳤다. 지금 순대국밥이 <laughs> 이 비주얼에 묻혀버렸네? 자, 와, 너무 맛있어. 이 껍데기가 쫀득쫀득 뭔가 막창, 좀 야들야들한 막창 느낌이 나는데 매워요. 맵고 불향이 진하게 나는데, 와, 이거 맛있다. 와, 술 땡긴다. 이거 먹으니까. <laughs> 한번 먹어봐요. 아, 해봐요. 맛있지?
맛있다.
와, 대박이다. 소짜리 17,000원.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여기 술 먹으러 와서 매운족발 시키면은 한 각 두 병씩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주로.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먹어본 순대국밥 중에 탑 3 안에 들어가요.
응? 응. 어. 아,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나 왜 이 옥천 순대를 몰랐지? <laughs> 너무 맛있는데?
음. 그거 안 넣을 거예요?
좀 이따 넣으려고요.
아,
지금 밥 말기 전인데 건더기 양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니, 잡내가 없어요.
순대 피가 야들야들한 피는 아니에요. 약간 쫄깃쫄깃해. 엄청 약간 어떻게 보면 질기다는 느낌 받을 수 있는데 질기진 않고요.
김치 맛있어요. 먹어봐요.
아, 김치도 너무 맛있다.
근데 다대기가 너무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맛있네. 비교니까. 너무 맛있다, 이거. 매운 족발.
매종 너무 맛있지?
음.
어우.
이것도 맛있어, 순대국밥.
아, 나 지금 막걸리 한 잔 땡기는데? 어제 먹었거든요. <laughs> 어제 먹은 막걸리를 오늘 먹었어야 되네. 아. 깍두기나 한번 먹어보자.
더 드릴까?
여기요. 감사합니다.
더 드릴까? 네.
깍두기 새콤달콤하다. 다대기가 짜니까 간 봐가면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국밥 체질이다 나는. 맥주라도 한 잔 먹고 싶다.
진짜 맛있나 봐요. 너무 잘 드시네요.
진짜 맛있어요. 아, 배고프기도 했지만 맛있네요. <laughs>
김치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떤 스타일이에요?
네? 안신 스타일.
안신 스타일?
네.
난 신김치 좋아하는데.
음, 안 맞네요. 안 좋아해요.
최근에 제가 이봉원 씨 짬뽕 먹고서 후기를 이렇게 올렸는데 누가 맛있다는 거냐 맛없다는 거냐 <laughs> 애매하게 얘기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말 한마디에 힘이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함부로 말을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맛 없다고는 말 못하고요. 근데 여기는 진심 맛있는데 맛 없다고는 말 못하겠고, 다른 데를 가더라도 그냥 제 리액션이 그냥 맛없으면은 딱 리액션이 나와요. 그냥 그거 보시고 아, 외식남이 별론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오래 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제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딱 보면. 처음 나왔을 때 야들야들할 때, 그때 따끈따끈할 때 먹어야 더 맛있어요. 지금 시간 지나서 약간 굳었는데 그 전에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잘 먹었다.
다 먹었네.
아우, 잘 먹었다. 네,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 재방문 의사 한 200-300% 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마지막에 결제할 때 보니까 국밥 2개, 족발 하나 이렇게 35,000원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 가격도 괜찮고 맛도 좋고 양도 괜찮고, 여러분들 여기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특히 이렇게 좀 날 추워지고 이럴 때 오셔서 드시면은 정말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